아침 공복에 올리브 오일 한 스푼. 어, 요즘 이거 진짜 여기저기서 많이들 얘기하죠. 뭐 체중 감량 성공했다, 셀럽들도 먹는다 하고 아마 궁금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 후기, 또 건강기사 같은 것들 있잖아요. 이걸 쫙 모아서 이 공복 올리브 오일 습관 핵심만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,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뭐 조심할 건 없는지.
네, 맞아요. 그 자료들을 보면 이게 그냥 유행은 아닌 것 같고, 어, 실제로 건강에 좋다 이런 주장들이 꽤 많아요. 근데 또 동시에 이거 사람마다 되게 다르고 조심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분명히 있고요.
그렇죠. 자, 그럼 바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제일 혹하는 건 역시 다이어트 효과 같아요. 보니까 뭐 운동 없이 삼십 킬로그램 뺐다 이런 후기까지 있던데요. 이게 진짜 가능한가요?
네, 그 후기들 보면 핵심 원리가 그 올리브 오일 안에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. 이게 그 식욕 억제 호르몬 지엘피 원이라고 들어보셨죠? 그 분비를 좀 도와줘서 포만감을 높여준다는 거예요.
음, 그래서 덜 먹게 된다는 거죠? 요즘 그 비만 치료 주사, 그거랑 원리가 비슷하다 뭐 이런 설명도 있더라고요.
아, 그 지엘피 원. 그 연결고리가 되게 흥미롭네요. 근데 잠깐만요. 올리브 오일 자체 칼로리가 엄청 높잖아요. 제가 알기로 백 그램에 거의 구백 킬로칼로리? 포만감 효과가 있다고 해도 그 칼로리를 다 상쇄할 만큼 이게 그렇게 강력할까요? 자료들에서도 그 부분 경고하지 않았나요? 그래서 모든 자료에서 양 조절을 강조하는 겁니다. 네, 시작할 때는 뭐 반 스푼 아니면 한 스푼 정도로 아주 조금씩 그러면서 몸 반응을 꼭 보라고 하죠. 네, 이걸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살이 찌거나 뭐 설사나 복통 같은 소화기 문제 생길 수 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양 조절이 필수네요.
네, 그리고 다이어트 말고도 그 장 건강 좋아졌다는 후기도 진짜 많았어요. 뭐 배변이 규칙적으로 되고 배에 가스 차는 거 줄었다 이런 거요. 올리브오일이 장 운동을 좀 돕고 뭐랄까 유익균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런 분석이죠.
장 건강 효과는 그래도 좀 들어본 것 같은데 피부 건조한 게 나아졌다는 의견도 있더라고요. 이것도 관련이 있을까요?
네, 그럴 수 있어요. 올리브오일, 특히 그 엑스트라 버진 등급에요. 거기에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거든요. 이게 이제 염증 반응 같은 걸 줄여주니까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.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. 뭐 혈압 조절이나 콜레스테롤 개선 같은 심혈관 건강 효과, 항산화 항염 효과는 뭐 꾸준히 나오는 얘기고요.
그렇군요. 효과가 다양하네요.
그럼 어떤 오일을 어떻게 먹는지가 중요하겠어요? 품질 얘기도 많던데요.
맞아요. 품질이 진짜 중요해요. 자료들 보면 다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어, 엑스트라 버진 등급, 그리고 냉압착 방식으로 추출한 거예요. 그래야 좋은 성분이 덜 파괴되니까요. 아, 그리고 빛에 약하니까 어두운 색 유리병에 담긴 제품, 이걸 많이들 추천하더라고요.
아하, 엑스트라 버진, 냉압착, 어두운 병. 오케이. 먹는 방법은 아침 공복에 한 스푼 정도인데 처음엔 반 스푼. 아주 조금씩 시작하라는 거죠. 맛이 좀 그러면 레몬즙 섞거나 물에 타 마셔도 된다고 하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먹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는 다른 음식 안 먹는 게 좋다고 하고요.
네. 그런데 이게 다 좋은 얘기만 있는 건 아니었잖아요. 어떤 블로거는 양 늘렸다가 오히려 변비가 왔다. 뭐 변 상태가 이상해졌다. 그래서 중단했다. 이런 경험도 공유했더라고요. 기름이라 소화가 부담될 수도 있는 거군요.
네, 맞아요. 기름 성분이니까요. 개인에 따라서는 소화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죠. 특히 원래 담낭이 안 좋거나 역류성 식도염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한다는 경고도 있었고요.
아, 맞아요. 그런 경고 봤어요. 일부 자료에서는 뭐 명현현상이다. 그래서 초기에 뭐 두통이나 설사, 피부 트러블 같은 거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얘기하던데 이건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?
사실 그 명현현상이라는 말 자체가 좀 논란이 있어요. 그냥 몸이 불편한 증상이 계속되면 그건 뭔가 안 맞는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. 그럴 땐 양을 줄이거나 아예 중단하고 음, 전문가랑 상담해 보는 게 안전하죠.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올리브 오일이 무슨 만병통치약은 절대 아니라는 거. 전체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가운데 이걸 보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. 이 정도로 생각해야 합니다.
네, 정리를 좀 해보면 공복 올리브 오일이 식욕 조절이나 장 건강 같은 데 잠재적인 이점은 있어 보여요. 하지만 칼로리가 높고 사람마다 반응이 달라서 어, 누구에게나 다 맞는 건 아니다. 이렇게 봐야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핵심은 좋은 품질의 오일을 고르고 정말 아주 조금씩 시작해서 내 몸 상태를 잘 살피는 거. 그리고 이것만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겠죠.
맞아요. 결국 중요한 건 전체적인 식단 균형이랑 꾸준한 건강관리 습관이니까요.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혹시 뭐 올리브 오일 말고도 당신의 건강 루틴에 더할 수 있는 거 뭔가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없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